세금이 그렇게 무서워요. 증여세는 돌려주지 않습니다. 그 아버님의 채권자, 그 재산을 내가 최종적으로 가진 건 아닌데 내가 왜 상속세를 내야 되지? 조금 어렵긴 해요.
네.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푸르른날 채널의 최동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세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상속을 받았지만 나중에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통해서 재산을 다시 뺏겼는데도 상속세를 내야 되느냐, 그 주제로 오늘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블로그 사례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제가 이제 직접 수행했던 사례는 아니고요. 변호사 업계에서 이제 좀 상속세와 관련해서 조금 이슈가 되었던 어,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자녀 세 명 가족이었는데, 아버님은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이었고 안타깝게도 빚이 좀 많았어요. 사업이 잘 안 됐기 때문에 여기저기 빚을 얻어서 사업을 하다가 결국 못 갚을 것 같다, 안 되겠다 싶어서 아버님이 살고 있는 집, 이게 이제 아버님 명의였는데 지금 갖고 있다가는 나중에 그 채권자들한테 다 뺏기겠다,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아내와 자녀가 있기 때문에 나만 좀 고생하고 나만, 나는 파산되더라도 내 와이프랑 애는 좀 잘 살게 해주겠다, 이런 생각에서 집을 와이프한테 증여를 했습니다. 이 남편의 명의로 된 재산은 이제 거의 없죠. 그렇게 이제 남편이 아내한테 이제 증여를 하고, 이 남편의 입장에서는 내가 먼저 사망할 것이다, 그 남겨진 내 와이프와 자, 자녀는 잘 살게 해주겠다, 이런 생각에서 이제 집을 증여를 했는데 돌발 상황이 생겼어요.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겼는데 이 아내분이 집을 증여받고 나서 교통사고를 갑자기 당해서 먼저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머님 명의로 되어 있던 이 집은 상속재산으로 나오게 됐죠. 뭐 상속인이라고는 남편과 그 자녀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뭐 공동 상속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남편은 그 집을 상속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받아가는 순간 채권자들한테 다 뺏길 거기 때문에, 예, 일부, 아내한테 일부러 줬는데 다시 받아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예, 나는 안 받겠다. 그래서 결국 그 자녀, 아들한테 단독 상속이 된 거예요. 결국 이제 아버님의 집이 엄마를 거쳐서 아들한테까지 가서 이제 아들이 최종 상속인이 된 거죠.
네.
물론 이제 아버님은 이제 아내한테 이제 그 집을 증여할 때 증여세를 꽤 많이 냈습니다. 아들이 이제 상속을 받았는데 상속세를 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즈음에 채권자들이 소송을 건 거예요. 무슨 소송을 걸었냐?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라는 건데, 그 내용이 뭐냐? 아버지가 엄마한테 집 이거 증여한 거 이거 재산 빼돌린 거 아니냐? 채권자들 해치려고, 어? 채무 면탈하려고 그런 의도로 빼돌린 거 아니냐? 그게 사해행위 취소소송이거든요.
네.
이거 취소해라. 증여 이거 취소다. 어, 다시 돌려놔라 재산을.
이제 그런 소송을 한 거죠.
네.
그런 소송이 이제 거의 받아들여질 것 같으니까 이 아들은 상속세를 그 집은 빼고 나머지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냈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 세무서에서 그 집 왜 빼냐, 네가 상속받았는데 어, 세금 내라 하고 부과를 시킨 거예요.
어.
예, 꽤 됐거든요. 세금이 몇 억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들 입장에서는 이제 기다려, 이제 사해행위 취소소송 어떻게 되는지 기다려 봤더니 결국 취소해라 이런 소송이 확정이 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뭐 결국은 그 집은 어머님 대, 어머님 앞으로 되어 있던 증여 등기가 말소가 되고 아버님 앞으로 다시 돌아갔죠.
네. 네.
그러면 채권자들이 달려들어서 이제 경매 신청을 통해서 다 이렇게 어, 받아간 거죠.
네.
그 집은 이제 날아간 거예요, 공중으로.
그러네.
세무서는 아들한테 그 집에 대한 세금을 내라는 거예요, 상속세를.
네.
그래서 아들은 내가 사, 내가 상속받지도 않았는데, 아, 물론 상속은 받았지만 나중에 결국 다 뺏겼는데 무슨 상속세를 내냐, 못 낸다.
네. 네.
그러면서 어, 이거 그 부과한 거 다시 바꿔달라. 그래서 후발적 경정 청구를 했어요.
네.
그거 빼고 다시 계산해라. 그랬더니 거부한 거예요. 아니다, 네가 어쨌든 상속받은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나온 거죠.
네.
그래서 결국 그거에 경정 청구를 받아줘야 되냐, 안, 안, 안 받아줘도 되느냐, 그거 가지고 이제 소송이 붙은 거예요.
네.
결론을 말씀드리면 세금을 납부를 해야 됐습니다.
아, 네.
예.
못 받았네.
예, 그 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하죠.
네.
예, 상속을 받은, 마치 뭐, 난, 내 지갑에, 내 지갑만 스쳐서 어디로 가버린 거죠.
네.
예, 스, 내 지갑을 통해서 어디로 갔다고 해서 그 재산을 내가 최종적으로 가진 건 아닌데 내가 왜 상속세를 내야 되지?
네.
이제 이런 의문이 당연히 들 수밖에 없죠. 예. 하지만 세무서는 그게 아닌 거죠. 어, 네가 어쨌든 상속 받았기 때문에 다른 채권자들이 그걸 뭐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했, 했건 말건 나는 모르겠다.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법원에서 어, 그걸 이제 판단을 이제 해야 됐던 상황이 된 거죠. 아, 결론이 났습니다. 이 케이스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그 구조를 잘 알아야 되는데 조금 어렵긴 해요.
네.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상대효가 절대효가 아니고 상대효라는 거죠. 아버님과 어머님 사이에 증여 계약 취소가 됐고 어머님 명의의 소유권 이전 등기는 말소가 됐거든요. 그 전에 있던 아버님 소유권이 살아났죠. 하지만 그거는 그 두 사람하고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제기한 채권자 그 사이에만 상대적인 효력이 있는 거다라는 거죠.
네.
어, 나머지 사람들한테는 효력이 없다.
음.
뭐 절대효가 있다면 나머지 사람들도 전부 그걸 인정해야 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채권자 채무자 사이에서만 어쨌든 재산이 아버님 앞으로 일단 돌아간 걸로 보겠다는 거고요.
네.
나머지는 바뀐 게 없다 는 거예요. 좀 이상하긴 하지만, 예, 그게 굉장히 이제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핵심 논리인데, 그래서 이 아들 입장에서는 이 그 상대효의 바깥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소송의 어떤 효, 효과를 받을 수는 없는 거죠.
네. 네. 네.
상속을 받았다는 사실 자체는 없어지지 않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상속세를 이제 내야 되는 거죠.
네. 상황이 이상해서 여쭤본 질문인데요. 그러면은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집을 증여하면서 증여세도 상당히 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것도 없던 일이 된 건데 증여세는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 증여세도 상대효로 말씀드리면, 증여세는 국가에 냈잖아요.
네.
네. 세무서가 받아갔어요.
네.
세무서는 그 상대효의 바깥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 아버님의 채권자, 아버님, 어머님 요 사이에서만 그 재산이 아버님 명의로 잠깐 돌아온 걸로 보는 거예요.
네.
그 사, 그 삼각관계에서만.
네.
국가가 뭐 세금을 받아갔다 어쨌다, 뭐 그 아들이 상속을 받았다 어쨌다, 이거는 상대효의 바깥에 있는 문제인 거예요. 증여세는 돌려주지 않습니다.
아,
네, 세금이 그렇게 무서워요.
사해행위 취소로 인해 상속 재산을 잃을 위기에 처한 분이나 아니면 그런 상황에 처했는데도 상속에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을 부탁드립니다.
음. 네. 음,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사해행위가 이제 위험성이 있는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냥 단순한 증여가 아니라 약간의 채무면탈성 증여가 있어요. 그런 케이스에는 나중에 사해행위가 되면 내가 혹시 어떤 세금 측면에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걸 꼭 검토를 하셔야 돼요. 괜찮겠지 뭐, 어, 누가 알겠어, 어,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진짜로 사해행위로 취소가 됐을 경우에는 재산은 못 받고 세금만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번 케이스도 부모님 사이의 일이고 아들도 알 수도 있었어요, 미리. 하지만 설마 뭐 그런 일이야 있겠어 라고 그냥 쉽게 생각했던 거죠. 상속재산에서도 이런 사해행위가 문제가 되, 되고 혼인관계에서도 문제가 돼요. 뭐 위장이혼하는 경우 있거든요, 증여해놓고.
네.
그런 경우도 재산분할이 적정한가 이런 걸 따져봅니다.
네.
그래서 적정하다라고 하는 범위를 넘어서서 뭐 이렇게 주, 주면 그건 나중에 취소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미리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그거는 좀 한번 전문가를 이제 상담을 통해서 검토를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사해행위 소, 이제 소송이 나중에 걸렸을 때 상속을 안 받으면 세금을 안 내겠죠.
네.
예, 그래서 상속을 포기할 것인가, 뭐 이런 문제도 좀 고민을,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사해행위를 뭘 통해서 상속을 받을 상황이다.
아, 네.
근데 어쩔 수 없다 그러면 뭐 세금이 더 클 것 같다 그러면 뭐 포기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물론 이제 시기가 딱 맞아 떨어져야 되겠지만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 이런 문제도 어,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다. 어, 이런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예, 오늘은 사해행위 취소소송과 상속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이긴 하지만은 비슷한 상황에 처하신 분들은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세금 측면에서 피해를 보시거나 좀 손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또는 그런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도록 그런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